안녕하세요, 2K 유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오늘 모구구의 평화로운 게임 일기 MC를 맡은 모구구라고 합니다. 안녕! 저요? 저 누구냐고요? 그러면 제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점프! 저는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블루점프의 모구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그럼 할 게임을 소개드리기 전에 함께해 주실 게스트분 먼저 불러볼까요? 나와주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조심, 조심, 조심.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자, 오늘 저와 함께 평화로운 게임 일기를 써주실 이오몽님입니다.
오늘 또 이제 이 자리에 불러주셨으니까 저도 제 소개를 한번 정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안녕하세요. 저는 국악하는 오목눈이 버튜버 이오몽입니다.
와!
근데 좀 저 궁금한 게 도대체 여기가 어디죠?
네.
<laughs> 네.
아, 또 여기는요! 오늘 할 게임과 아주 깊은 연관이 있는데요.
오호.
2K를 사랑하시는 유저분들 바로 감이 오셨죠?
아, 저 알아요. 오늘 WWE 하잖아요. 이거 아는 내용이라서 이거 말하라고!
아는 척하지 말라고! 이번 설 연휴에 우가가가가 하고 맛있는 설 음식을 흡입할 예정이니까 살이 찌는 것을 방지하고자 운동을 해볼 겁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바로 화려한 액션과 시원한 타격감, 그리고 재미난 커스터마이징까지 즐길 수 있는 WWE 2K25입니다. WWE 2K 시리즈는 무려 2000년부터 현재까지 26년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대표적인 레슬링 게임인데요. 특히 이번 2K25에서는 체인 레슬링이라는 시스템이 부활하면서 단순 타격전 위주의 게임 플레이에서 벗어나 정통 레슬링의 기술적 재미를 더해 리얼 레슬링 시뮬레이터로서 완성형에 가까워졌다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 신작 WWE 2K26이 3월 초에 출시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컨텐츠 진행을 위해서 책상 컴퓨터 앞에 앉았는데요. 또 그냥 하면 재미가 없겠죠?
아, 네? 뭐가 또 있어요?
짜라라란 짜라란 짜자잔! 저희가 컨텐츠가 또 이름이 평화로운 게임 일기잖아요. 바로바로 이 화면에 심박수 보이십니까?
어, 보여요.
이게 바로 오몽님의 심박수인데요. 심박수가 90 이상 넘을 경우 제가 이 뿅망치로 이 평화를 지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근데 저 잠깐, 저만요? 그럼 저한테 무슨 이득이 있어요?
이 게스트만을 위한 또 선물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만약에 심박수 상승 횟수가 3회 미만일 경우에는 게스트분께 선물이 바로바로 나갑니다.
어?
지금 한 7, 80 정도 되시니까 90 넘으면은 넘은 걸로 치겠습니다.
아, 그럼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는 건가? 한번 한 바퀴 돌아보실래요? 이게 테스트가 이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
아이, 당연히 오르겠지. 당연히 오르겠지.
이상하다. 한 바퀴 더 돌아보실래요?
아, 잠깐만. 당연히 오르겠지.
<laughs> 아, 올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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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당연히 오르겠지.
앉으세요, 이제 앉으세요.
일단 제가 친오빠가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WWE를 좀 알던 버튜버였어요.
네. 좀 짬이 있다.
아니요. 아, 짬은 있죠. 맞는 짬.
웃긴.
그 밑에서 그 의자 이렇게 꺼내가지고 머리 치고 등 치고 그걸 제 체어샷이라고 하는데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또시, 또시. 봤어요, 저. 네.
저도 네.
맞으셨나요, 채우셨어요? <laughs> 아, 오빠가 기술을 이제 썼구나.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씨.
아, 나 안 해! 이러면은 그냥 너 안 해?
<laughs> 체어샷?
바로 다리 들고 이렇게 초 세는 거 있거든요?
<laughs> 아.
그 개미운 거 당해가지고.
<laughs> 게임이 알면 더 재밌다고 튜토리얼 한번 배우고 싶어서 한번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X가 basic attack이래요. X.
X가 오!
와! 멋있어! 왜 안 채워지지?
아니 근데 이거 게임 되게 신기하다. 살짝만 스쳤는데도 그런 모션이나 이런 게 즉각적이게 바로바로 반응이 오네요. 무슨 체인 어쩌고 들어가는 거 좀 궁금한 거 있었거든요.
아, 그것도 이번에 또 다시 추가된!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아, 이거 아씨.
아, 저기요?
죄송.
저기? 저기 보여준다면서요.
자, 체인 레슬링 보여드릴게요. <laughs> 잠깐 이러면.
<laughs> 잠시만요.
아,
앉아주세요.
자, 그러면은 체인 레슬링 배워볼까요?
좋아요.
Let's go! 됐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저항하는 거에 맞춰서 이렇게 뭔가 하면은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와, 어떻게 했어? 네.
위아래 막 둘러보면서 방향을 막 찾아보세요. 그러면 막 진동이 막 오거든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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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이지! 와, 우와, 우와, 와, 재밌다. 아니, 이게 또 기술마다 또 이런 게 숨겨져 있네.
이제 이 WWE를 주제로 커스터마이징을 통해서 내가 내세울 챔피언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싸우게 만드는 그런 토너먼트 형식의 여기 커스터마이징 있어요.
네. 아니, 커스터마이징도 있어요, 이거? 그럼 일단 게임 한번 하러 가볼까요?
좋아요.
플레이. 너 엄청 많네?
한번 계속 둘러봐도 될 것 같아요.
그니까, 캐릭터 엄청 많아요. <laughs>
어? 깜찍해.
귀여워.
<laughs> 좋은데요? 근데 저런 분들을 화나게 만들면 안 되는 거 알죠?
아, 그쵸, 그쵸. 외식 못 받.
아, 귀여워.
<laughs> 부끄러워요.
귀여워.
예! 안녕하세요. 와, 근데 퀄리티 엄청 좋다. 때깔이 완전 현실 같아요.
나왔다.
온다, 온다, 온다.
나왔다.
뭐 완전
까칠한 두부. 찌개 두부 맞다.
찌개두부 화이팅! 와, 와, 와.
어?
와, 아니 팔 너무 보들보들할 것 같지 않아?
아니 근데 찌개 두부에 약간 아보카도 한 스푼? 그런 느낌. 머리 왜 이렇게 흔들어?
왜 자꾸 이렇게.
머리 왜 이렇게 흔들어? 살짝 이제 윤남노 셰프님 같은 느낌도 들고.
<laughs>
저는 윤남노 셰프님 좋아하거든요.
저도요. 되게 귀여우시잖아요.
예.
죄송한데 그 인신공격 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그냥 일자!
아야!
일자! 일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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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이짜! 아이짜! 애교병 기술! 영차! 영차!
아야!
까불고 있어.
아니 왜 나는 왜 이렇게 느려?
두부 다지기! 두부 다지기!
두부 다지기! 두부 다지기! 두부 다지기! 두부 다지기! 아, 아파요.
바로 그냥
아, 이거 나 싫어, 싫어, 싫어. 아파. 아, 싫어, 싫어, 싫어.
바로 그냥 도수치료 보내버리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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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야, 아파요. 아, 하지 마.
괜찮으세요?
이거 너라고.
선생님 정신 차리세요. 어머,
아니, 왜 때리세요?
먼저 때렸잖아요.
아파. 잠깐만, 엉덩이.
먼저 때렸잖아요.
아, 하지 마. 발 하지 말라고. 나 그거 약하단 말이야.
괜찮으세요?
아, 이거 나, 이거 너라고.
<laughs> 선생님!
이거 나.
뭐야 이거? 뭐야?
바로 이겼지!
와, 뭐야?
아, 확실히 잘하네.
했던 사람이라서 그런지 최강 찌개도구였잖아.
다시는 찌개를 우습게 보지 말아라.
식샤.
아, 너무 흥분해서 심박수를 넘겨.
저 죄송한데 100을 넘기는 사람이 어딨어? 너무 흥분하셨는데요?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자, 그러면은 이제 팀 캐릭터를 한번 고르러 가볼까요?
네, 좋아요. 저는 이노스케 아니면
이노스케라뇨.
이노스케 아니에요?
아, 이건 또 뭐야? 사람이 아니잖아 이거는.
마술 하나 보여줄까?
<laughs> 야, 모자 장수로 가실래요? 아, 멋있다 멋있다.
좋아요, 좋아요.
벌써 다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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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 다구리 다구리 시켜 다구리 시켜 다구리 시켜 다구리 시켜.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잘못 쳤다. 왜 이래 이것도. 아, 왜 이래.
아니, 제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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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내 허리, 아이고, 아야야야야,
오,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죽는다. 아이고.
아니, 힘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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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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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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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시계토끼.
어? 이거 맞춰야 되나봐.
바로 그냥 안
나이스.
이거 나 뭐라고?
먹히지.
오케이. 오케이. 와, 나이스. 잘하는데.
질 뻔했어요.
아, 뭐야.
올라왔다.
<laughs> 나 안아준다.
올라왔다.
고마워.
또 스턴 걸렸어.
올라왔다.
뭐야, 나 다시, 뭐야, 다시 나갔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와!
올라왔다. 올라왔다. 네.
와, 와, 와. 아니, 그냥 두들겨 패시네?
됐어요.
아니, 발구르기를 잘하시네.
그만하실게요.
힘내.
쟤 들어간다.
아니 둘이서
하지마.
와, 와, 합동기술 뭐야. 와, 완전 우리 저 그런 거 해보고 싶은데? 링 밖에 10초 있으면 진다고요?
바로 저희 비겼어요.
뭐야, 그럼 우리가. 아, 근데 very good이래. 칭찬받았어.
하지만 very good 나왔죠?
그쵸? 어쨌든 이득이죠?
저희가 원래 레슬링의 링 위에서 이겨야 되는데 <laughs> 과열해버려서 저희가 이렇게 그냥 정신없이 이렇게 매치를 진행도 해보고 저 1대1도 떠보고 너무 재밌는 시간이긴 했거든요.
네. 네.
많이 흥분하셨나봐요.
<laughs> 아니 근데 싸우다 보니까 이게
아직 안 끝났거든요, 컨텐츠? <laughs> 이게 갑자기 심장이 갑자기 뛰시는데요?
오늘 이제 오몽이 뿅망치 평화 게임 결과는요? 아쉽게도 획득에 실패하셨습니다.
안 돼!
2K가 이렇게 쪼잔한 곳이 아니거든요. 또 오늘 해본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퀴즈를 맞춰주시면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진짜요?
제가 그 WWE 20 시리즈 이후로 사라졌다가 이번 시리즈에서 부활한 시스템으로 레슬링 특유의 탐색전 및 몸싸움을 구현해 보다 정통 레슬링 몰입감을 더해주는 이 기술은 무엇일까요? 그럼 정답은?
정답은 체인 레슬링!
와, 뭐야? 아니 기억하고 계셨네.
아니 이게 진짜 근데 농담이 아니라 저희가 아까 튜토리얼 하는데 이 체인 레슬링 뽕맛에 한참 취해 있었어가지고 아무래도.
네. 아, 그쵸.
상품 뭐예요 근데?
상품은 바로바로 고급 외식 상품권!
뭐야, 아니 생각보다 정상적인데요?
대박이죠? 아, 그래요? 좀 뭐 그럼 체인 레슬링 걸어주기 막 이런 거 잡으면 이게 머리 이렇게 잡고 뭐. 플레이 해보시면서 좀 원하는 방식을 찾아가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게임 자체가.
아 진짜 맞습니다.
컨텐츠가 많거든요. 이 커마도 있고.
맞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유바. 지금 2K의 다양한 게임이 할인 중이니까 영상의 더보기란을 확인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즐겁게 게임 플레이하자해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에 보자, 구구. 안녕하세요.
링 들어올래? 뒤에서. 거기서 링 그 숙이면서 들어.
그러면.
<laughs>
<laughs>